독자여, 나는 제인 에어야. 부모님을 일찍 잃고 외삼촌 댁에 맡겨졌어. 하지만 외숙모와 사촌은 날 괴롭히고 무시했지. 외숙모는 나를 거짓말쟁이라 하고 사촌 존은 책을 집어던지며 나를 때렸어. 어느 날 나는 집안의 음산한 방 레드룸에 갇혔어. 거긴 외삼촌이 숨을 거둔 방으로 차갑고 무서운 그림자가 가득했지. 그날 나는 세상에 혼자 버려진 듯한 두려움을 처음 느끼고 의식을 잃었어. 눈을 떠보니 약제사 로이드 씨가 나를 진찰하고 있었어. 로이드 씨는 나에게 학교에 가는 것을 추천했지. 결국 나는 로우드 학교에 왔어. 로우드는 가난한 아이들이 모인 자선학교였어. 춥고 배고프고 고통스러운 생활 속에서 헬렌을 만났어. 조용하고 인내심이 깊은 아이였지. 나는 억울하면 참지 못하고 맞서 싸우려 했는데 헬렌은 억울한 벌을 받아도 화내지 않았어. 제인, 세상은 언제나 공평하지 않아. 하지만 원망에만 마음을 쓰면 결국 스스로가 불행해질 뿐이야. 중요한 건 미움이 아니라 용서와 믿음이야. 그 말은 어린 내 가슴에 깊이 새겨졌어. 학교에 티푸스 전염병이 퍼지고 헬렌마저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나버렸어. 헬렌은 나에게 사랑 없는 세상에서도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 힘을 가르쳐준 첫 번째 친구야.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지켜내고 당당히 살아가야겠다고 다짐했지.